어, 바울이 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지요. 예, 감옥에 갇혔을 때 이게 옥중서신이라 그래요. 감옥에 갇혔을 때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 이 빌립보서에 보면 기뻐하라는 얘기가 참 많이 나와요. 그 감옥에 갇혀있으면 어떻게 기뻐하라는 얘기가 나오겠어요? 오히려 감옥에 있는 이 바울이 지금 빌립보 현장에 있는 성도들에게 기뻐할 것을 얘기해요. 그리고 감사할 것을. 또 그들에게 당하는 고통과 환난이 있는 것에 대해서도 바울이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극한 그, 그런 박해와 고난을 통해서 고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의 사역을 뒤에서 많이 도왔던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항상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뭐라고요? 감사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목회자에게. 또 교회에 어떤 사람입니까? 생각할 때마다 아, 진짜 저분은 감사해. 아, 진짜 저분은 진짜 아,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너무나 감사해. 이런 사람인지 한번 또 확인해 봐야 되겠지요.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또 뭐예요? 내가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그치요? 참 내가 우리 성도를 놓고 기도할 때 너무 기뻐. 내가 진짜 성도를 놓고 기도할 때, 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놓고 기도할 때, 아, 너무 기쁘고 감사해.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진짜 여러분 이 축복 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바울이 감옥에 있으면서 그 빌립보 교회 성도를 생각할 때마다 그런 일이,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빌립보 교회 안에 이런저런 문제도 많았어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여기 바울이 그러잖아요. 그치요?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이제까지는 지금까지, 지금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그렇죠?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빌립보 교회와 그 성도들이 바울이 복음 전하는 그 사역에 함께 참여하고 있다니까요. 이제 뒷절에 가면, 이제 사장이 뒷절에 가면 왜 그렇게 감사하는지가 나와요. 그리고 뭡니까? 그래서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 너가 우리는 뭐라고? 확신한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는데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가 누구냐? 하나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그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리스도 예수의 날이라면 재림 때까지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거지요. 착한 일이 뭡니까? 십자가의 구원사역이에요. 그러니까 그 축복을, 구원의 축복을, 이 십자가의 복음이 전달되는 그 일에 하나님이 너의 삶과 너의 교회를 쓰실 거야. 그래서 나는 뭐라고요? 확신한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번 주 강단 서론 얘기한 겁니다. 확신을 가지고 시작하라고요.
근데 이 부 때 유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확신이 가졌다면 결단하라고. 그리고 작은 실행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 첫 번째 확신이 뭡니까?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라는 확신을 갖고 있어야 돼. 아, 내 인생이 창세기 삼 장으로 말미암아 재앙과 저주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는데, 사단의 종되어 살 수밖에 없었는데, 여러 가지 문제로 고통당하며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는데, 가문의 문제와 그 흐름 속에 살 수밖에 없는 내 인생인데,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재앙과 저주에서 벗어나고 흑암에서 벗어나고, 그치요? 가문에 흐르는 재앙에서 이길 수 있는 축복을 주신 걸 감사하셔야 돼. 그 확신이 있어야 돼. 구원의 확신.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다. 그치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아, 그래, 나에게 문제 있어? 문제 있는 하나님 자녀예요. 내게 좀 어려움이 있어? 어려움이 있는 하나님 자녀라니까. 우리에게 응답이란 조건이 자꾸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육신의 응답을 자꾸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치요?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인께서 원하시는 대로 사는 게 응답인 거예요. 하나님이 멈추라면 멈춰 있어야 돼요. 내가 굳이 막 어떻게 해요? 그걸 하기 위해서 몸부림칠 이유가 없다니까. 진짜 주인께서 원하는 게 맞다면 멈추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축복인 겁니다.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그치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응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자들이잖아요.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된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사는 거예요. 주인을 인정하고 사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축복의 확신이에요. 그래 확신 든다니까. 문제 조금 있어도 괜찮고 어려움 조금 있어도 괜찮아요. 하나님 자녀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뭘 주셨으니? 권세 주셨으니. 권세가 주어져 있는 거예요. 자녀니까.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치요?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보혜사 보호하시고 은혜 베푸고 가르치시는 그분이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요, 뭐 하면 되겠어요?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인도하시는 그 주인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구원의 확신은 주인을 인정하는 거라면 인도의 확신은 주인의 말씀을 따라가는 게 가장 안전하고 인도받는 길이에요. 내가 생각한 거, 내가 원하는 거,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그렇죠? 물론 그것도 참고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확인하고 따라가는 게 우리의 삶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성도는 예배에 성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뭐 해야 돼요? 우리 삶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거고, 그렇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는 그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이 확신 속에 있어요. 내 삶에 말씀이 성취되고 있다. 이게 얼마나 큰 확신이에요. 말씀이 내 삶을 인도하신다. 얼마나 큰 확신이에요. 그치요? 아, 그래. 나는 괜찮아. 하나님 말씀이 나를 인도하시니까. 그러니까 낙심할 게 없는 거지요. 그리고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자녀로 확신 가지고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산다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치요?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 사건을 완전히 해결하신 분이 누구예요? 그리스도 아닙니까? 여러분이 어떤 문제 있어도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게 사죄의 확신이에요. 저는 밑보고 의로우사 우리가 자백하기만 하면 깨끗게 하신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마음대로 막 실수해라? 자, 보세요. 구원의 확신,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나님 인정하고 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받는, 따라가는 인도받는 확신을 갖고 산다면 내 마음대로 못 살아요. 그렇잖아요. 윤리 도덕적인 거 지키라 안 해도, 그치요? 그, 그, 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삶으로 인도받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윤리 도덕적으로 막 살아라 이 말이 아닙니다. 그렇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정상적인 삶이 된다니까요. 그렇잖아요. 혹시나 혹시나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따라가다가 내가 어떤 죄를 질 수 있다니까. 그때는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자백하면 되는 거예요. 다윗 같은 경우도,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인도받다가, 그렇죠? 자기 속에 있는 문제가 딱 드러났어요. 그렇죠? 그게 뭐예요? 밧세바를 취하기 위해서 뭐 해요? 머리를 썼는데 아직 나, 남편이 살아있었다니까. 그게 얼마나 누가 보면 악해요. 그치요? 근데 다윗이 그걸 깨닫고, 그치요? 하나님이 지적하시잖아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지적하시잖아요. 그치요? 그걸 듣고 다윗이 깨달았어요. 하나님께 자복하지요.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물론 그 죄의 대가는 따라왔어요. 그치요? 그렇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의 흐름의 역사 속에서는 빠지지 않았어요. 그렇잖아요. 다윗은 그 이후로도 결국은 그 사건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 아들 솔로몬이 나오는 거예요. 참 신기하지요. 우리 같으면 그런 일이 있으면 우린 다, 그치요? 세상 언론에 까발려가지고 다윗 왕에서 내려와야 돼. 왕에서 내려와야 된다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신 거예요. 다윗 속에 담겨있는 그 언약의 씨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언약의 씨를 가다가 실수한 거죠. 그치요? 근데 그 실수도 하나님은 다시 언약으로 바꿔서 복음의 여정을 이끌어가는 걸 보세요.
그게 사죄의 확신이에요. 그렇죠? 진짜 그랬잖아요. 정상적으로 예수 주인하고 주의 말씀을 따르면 복음의 흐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죠? 흑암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가다가 자칫 잘못하다 실수할 수 있다니까. 그때 우리가 회개하는 거예요. 우리의 원죄는 끝났어요. 그렇죠? 우리의 자범죄, 우리의 미래 조상의 모든 죄는 끝났지만 그 흐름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문제 앞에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죄를 구하면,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 우리의 용서를 우리에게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주인 돼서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마세요. 저도 그럴 때가 참 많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제 마음의 양심에 막 걸리는 게 많아요. 그때마다 저도 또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또 주인 돼서 사람을 판단하고 사람을 정죄했군요. 우리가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심판, 심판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죄를 있다 없다 할 수 있는 그런 심판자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부터 자유하셔야 돼. 여러분이 자유해야 다른 사람 볼 때도 자유할 수 있다니까. 그게 힘이에요. 그게 힘. 그게 확신이에요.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빨리 여러분도 거기서 벗어나셔야 돼. 진짜 주인을 인정하면, 주인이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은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모든 걸 인도하시니까요. 그리고 뭡니까? 정말 감사한 게 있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한다니까요. 여러분 기도만 하면 됩니다. 그렇죠? 주인을 인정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데 그 말씀 성취하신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뭐라 그랬냐? 네가 기도하면 돼. 기도 외에는 이런 조가 나올 수 없어. 기도하는 겁니다. 왜요? 응답하시는 분이 누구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요. 근데 이 기도도 마찬가지래요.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세상 종교처럼 하는 기도가 아닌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나를 살리기, 나, 나, 나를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막 그 쫓아가는 게 명상인 거예요. 내 마음의 이 번뇌와 내 마음에 있는 이 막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좀 편안히 하고 싶어하는 게 그게 명상인 거예요. 내가 주인이잖아요. 그치요? 아니 그렇게만 해도 뭔가 역사 일어난다니까요. 근데 우린 그게 아니에요. 묵상이에요. 묵상. 예수 이름 붙잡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 이름을 묵상하고, 그치요? 주의 능력을 내게 담을 때 역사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응답 와요. 응답은 내 생각한 대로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주인께서 원하는 대로.
그리고 뭡니까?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어요. 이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치요? 세상을 이기는 힘이 뭐냐? 믿음인데 그 믿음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확신을 가지고 믿음의 언약을 가지시 바랍니다. 언약의 백성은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인도하신다고 빌립보 일 장 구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인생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결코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로마서에는 얘기하고, 핍박이나 환난과 어떤 일이 있어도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고 답답한 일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거꾸로 됨을 당해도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그치요? 우리를 해칠 자가 없다고 고린도 후서에서는 얘기합니다. 그게 우리에게 능력이고 축복인 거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시고 그 축복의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복음 가진 자는 절대 망하지 않아요. 그 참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응답의 여정 속에 여러분이 있기 바라고, 진짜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일에 여러분이 함께 참여해서 그 응답의 여정 속으로 인도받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뭡니까? 언약의 백성은 반드시 방향과 흐름을 함께 타고 가야 돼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서 복음의 메시지와 응답의 역사를 흘러가는 그 방향과 흐름들이 있다니까요. 그 흐름을 타고 가야 돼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그렇죠? 그게 다 복음의 흐름인 거야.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그렇죠? 그 복음의 흐름인 거예요. 그 속에 또 뭐가 흘러가요? 렘넌트의 응답의 흐름이 흘러가잖아요. 그렇죠? 그 흐름이 흘러가는 거예요. 유월절 어린이의 피해 사건을 통해서. 그렇죠? 광야 운동. 광야에서 뭐 했어요? 성막 지어놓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라. 광야 운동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 광야 운동이 무슨 운동으로 가요? 미스바 운동으로. 그게 도단성 운동으로. 그게 파수꾼 운동으로. 그게 렘넌트 운동으로 계속 흘러가는 거예요. 그 일에 우리가 참여한다. 그 흐름 속에 우리 교회가 있고 내가 있다. 그게 축복인 거예요. 근데 그 흐름과 방향 속에 있을 때 뭘 알아야 돼요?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요. 서울을 가야 되는데 아무리 방향 맞아도 가는 목적지와 방향이 분명해야 돼. 내가 지고 있는 바톤이 뭔가가 분명해야 된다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그 것이 서울 가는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부산 가는 비행기 탔다. 아니 청주 가는 비행기 탔다. 비슷하게 간다니까. 그렇잖아요. 비슷하게 가요.
가다가 저기 대전쯤 가면 그 어떻게 되냐? 비행기는, 청주 비행기는 거기서 꺾어요. 천안에서 꺾어서 날아가. 똑같이 똑같이 거기서 꺾는다니까. 근데 청주 비행기는 청, 대전, 청, 제천, 천, 천안쯤에 꺾어서 거꾸로 들어간다니까, 반대로. 근데 아니잖아요, 그렇죠? 제가 말씀드린 건 여러분 속에 있는 바톤이 뭐냐 이거예요. 내 방향과 흐름이 맞다. 흐름이 정확히 맞아, 맞으려면 내가 쥐고 있는 바톤이 뭔가를 붙잡아야 돼. 지금 세계 렘넌트 대회 그 흐름이 뭔지를 알아야, 거기 흘러가는 그 언약의 바톤이 뭔지를 알아야, 그렇죠? 우리가 참여하는 그 의미와 이유가 있는 거예요. 똑같은 집회를 한다니까요. 근데 그 집회가 신천지 집회다. 뭐가 틀린 거예요? 들고 있는 바톤이 틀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슷하게 갈 수는 있지만 어느 날 그거는 딴 길 가는 거예요. 그렇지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확신 딱 가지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어제 전도학, 전도학 시간에 얘기를 한 겁니다. 그 흐름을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가 어느 위치에 있고 어느 자리에 있고 내가 붙잡은 이 복음이 뭔지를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가 붙잡은 복음은, 그치요? 이 시대에 오직 복음, 이 끊어졌던 그 복음을 회복하고 그 복음을 후대에게 전달하는 그 중요한 축복의 응답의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거기에 참여하고 거기에 물질로 헌신하고 거기에 기도로 헌신하는 그 자체가 축복인 거예요. 이 응답을 누리시 바랍니다. 우리는 누가 뭐라 해도 그 방향으로 갈 겁니다. 그렇죠? 이 단이네 삼 단이네 해도 제가 아무리 봐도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을 말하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어디서 들어봐도 메시지 들어봐도 이상한 거 없잖아요. 유 목사님 얘기하는 메시지 아무리 들어봐도 이상한 거 있어요, 없어요? 유 목사님이 본인이 교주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내가 신이고 나를 믿어라 인 적 없어요? 없어요. 신천이나 이만희 그런 사람들은 다 자기가 주, 저거래요. 그런 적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분이 말하는 유 목사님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분이 말하는 복음을 붙잡고 가는 거예요. 그 복음이 소중하기 때문에 유 목사님이 소중한 거예요. 맞잖아요, 그렇죠? 그게 축복인 거지. 여러분, 이 축복의 응답의 자리에 있음을 축하드리고 그 여정 속에 함께 하고 있는 교회라는 게 축복인 거고 그 일에 여러분들이 인도받는 게 축복인 겁니다. 우리가 그 흐름으로 가다 보면 많은 문제와 사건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그걸 이길 수 있는 뭘 주셨어요? 권세를 주신 거예요. 그 이름으로 흑암 꺾으면서 가야 돼요. 우리는 네가 맞다 맞다 이걸 지금 하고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제가 여기 제주도 가서 얘기했잖아요. 열다섯 개 교회뿐만 아니라 제주도는 모든 교회를 살려야 된다.
누가 보면 엄청 교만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기도, 기도하는 건 뭐 어떻습니까? 그죠? 진짜 함께 복음운동하며 함께 제주복음화 살리는, 제주복음화하는 그 일에 쓰임받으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여러분, 이 축복의 응답의 주역들로 예수 이름 갖고 흑암 이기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아멘.
이미 승리한 증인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치? 우린 기도하면 돼. 그래서 참된 복음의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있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뤄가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의 응답을 확인하는 참된 기도가 여러분의 이길 바라고, 이번 한 주간도 그 응답 속에 승리하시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그렇죠? 내가 비록 Remnant 대회는 참석하지 못하지만 진짜 마음 담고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아, 이번 주 Remnant 대회가 있지. 써놓고 기도하고, 그게 참여하는 거예요. 그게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귀한 날 되길 축원드리고 이번 한 주간 그 응답의 속에 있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고 인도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이 주인 되셔서 우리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실 믿습니다. 하늘 보좌의 축복과 응답으로 함께 하시며 그 빛의 증거를 누리는 증인의 삶으로 인도받게 하시고 그 여정 속에 우리 모든 성도가 승리하며 인도받게 하옵소서. 이번 주 한 주간 있을 세계 렘넌트를 축복하시고 흑암과 재앙과 불신앙들이 무너지며 악한 마귀 권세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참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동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